우리는 자녀를 어떻게 키워야 할까요? 부모에 있어서 자녀교육은 무엇보다 우선순위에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부모가 일하는 많은 이유가 자식을 위한 모습에서 동기부여를 받고 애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저자 황금주님은 두 자녀를 키우면서 십 년 동안 대안학교 운영과 홈스쿨링 지원센터를 하시면서 다양한 교육적 시도로 인해 깨달은 경험을 이번 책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저자는 부모의 두려움은 고스란히 자녀의 두려움이 되고 부모의 조급함은 자녀가 존재 가치를 갖지 못하는 상황까지 가는 것을 목격하면서 부모가 변해야 자녀가 제대로 된 길을 갈 수 있다는 기본에서부터 시작하였습니다. 저자가 말하는 자녀교육의 목적은 아이가 부모와 다른 독립된 개체로서 세상을 당당히 살아가게 하는 것이며 아이를 조정하고 부모의 계획한 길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녀교육의 시점은 태어날 때부터 시작해야 하므로 부모의 인식체계부터 바뀌어야 함을 어필하고 자녀가 부모를 떠나 건강한 사회의 일원으로 독립할 때까지가 교육의 종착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부모는 자녀와 대립 상황이 되면 부모의 바닥부터 드러나는 안타까운 모습을 나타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먼저 공부하고 나의 내면 치유부터 이루어져야 진정한 자녀 교육을 할 수 있음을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저자 황금주님의 경험을 바탕으로 쓴 독립육아에 대해 들어가 보겠습니다. 교육이란 아이들이 하고자 하는 바를 지지하고 펼칠 수 있는 장을 만들어주는 것이다. 부모와는 다른 인격체로 이 땅에 왔으니 아이들을 존중하고 아이들이 자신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그들이 지금 좋아하는 것에 대해 인정해주고 미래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믿게 해주고 충분히 신뢰해주는 것이다. 아이들은 부모의 그런 지지 속에서 자신의 삶을 펼쳐갈 수 있다. 부모가 교과 공부에 코를 박고 있으면 아이의 가능성은 절대 보지 못한다. 내 아이의 창의성과 잠재력의 날개를 이제 눈을 들어봐야 할 때가 된 것 같다.
자녀 교육은 자녀를 나와 다른 인격체로 보고 이해하고 소통하고자 하고 홀로 독립할 수 있도록 믿고 지지하는 것이다. 교육은 아이를 조종하고 부모가 계획한 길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다. 아이만의 창의력과 잠재력을 신뢰해줘서 자녀 스스로 인생의 주체로 서게 돕는 교육이 독립육아이다. 자녀가 언제까지 당신의 보호 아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가? 자녀는 언젠가는 날아오를 날을 기다리는 내 품 안의 자유로운 새다. 우리 아이들은 무엇을 어떻게 학습해야 하는가? 학습한다는 의미는 새로운 정보를 얻고 그것을 암기하고 이해하고 활용하는 전반을 의미한다. 오늘날 디지털 시대에 정보를 얻는 것은 지극히 손쉬운 일이다. 몇 초 안에 정보 검색이 가능한 시대다. 게다가 암기하는 일은 이제 무의미해 보인다. 손안의 디지털 비서를 이용하면 몇 초 안에 정보를 알려주는데 암기가 얼마만큼 의미가 있겠는가. 이제 남은 것은 이해와 활용이다. 이 영역이 디지털 시대의 진정한 학습의 개념이고 능력이다. 이 능력을 고양시키기 위해 학교와 교사가 노력해야 할 일이 남은 것이다. 이제는 의미 없는 과거 사실을 나열하고 암기하는 식의 교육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 아이들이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을 비판적으로 토론하고 창의적으로 재해석해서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유럽이 오랫동안 바칼로레아식 토론 교육을 학교에서 시행하고 있는 것은 학습이라는 개념이 무엇인지 재인식한 데서 비롯된 것이다. 학습은 지식의 암기가 아니다. 지식의 이해이고 활용이고 재창조이다. 일본도 이천십삼 년 교육개혁을 단행하면서 학습의 개념을 새롭게 재정립했다. 디지털 시대 사 차 산업혁명을 맞이하여 나라의 존립이 미래교육에 달려있다고 판단한 것이다. 일본도 이제는 암기식 교육에 집착하지 않으려 몸부림을 친다. 인터내셔널 바칼로레아를 학교 전반에 도입했고 그들은 지금 비판적 토론과 창의적 아이디어를 장려하는 교육정책을 펼치고 있다.
거대한 시대 변화 앞에 준비되지 않으면 도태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한다. 미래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 아이들은 생각하는 힘을 길러야 한다. 스스로 사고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보고 부딪혀보고 경험해보게 해야 한다. 다가올 시대는 그런 아이들이 경영진의 자리에 오를 것이고 리더의 자리에 차지하게 될 것이다. 독립육아에 들어가기 전 어떤 마인드로 자녀 양육을 시작할지 생각해보자. 무턱대고 아이를 독립시키자는 말이 아니다. 현 시대에 맞게 부모의 교육 마인드를 하나씩 점검하며 정리해보자. 우리의 아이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 부모의 교육관에서 안정감을 얻을 수 있도록 부모가 마음 점검을 해보며 한 걸음씩 옮겨보자. 아이가 나를 떠나 건강한 사회의 일원으로 독립해가는 것이 내가 교육하는 목표이다. 거기가 나의 교육의 종착지인 것이다. 내 것인 양 소유 삼지 말자. 은근히 조종하지 말자. 함부로 명령하지 말자. 몸이 작다고 영혼이 작은 것은 아니다. 나와 같은 영혼을 지닌 한 인격체이다. 존중하며 키워가자. 작고 귀여운 모습으로 우리에게 와서 사랑을 주는 존재의 기쁨을 함박 즐기자. 그것이 부모인 내가 받는 보상의 전부라고 믿자. 더 뭔가를 바라지 말자. 내가 못다 이룬 꿈을 이룰 대용품이라고 생각하지 말자. 나의 자존심을 세워줄 또 다른 나의 자아라고 여기지 말자. 엄마인 나 아니면 만족하지 못하는 사랑 가득한 작은 아기로 인해 부모는 충분히 보상을 받는다. 그 이상은 욕심이다. 아이는 아이만의 소망과 꿈을 만들어가야 하는 존재이고 그렇게 해서 독립을 해야 아이도 행복하다는 것을 기억하자. 아이는 애완동물처럼 영원히 나를 바라보지 않는다. 이 아이는 나에게서 독립한 나를 기다리는 인격체이다. 부모는 어떤 사람이어야 할까? 어떤 상황에도 아이 편에서 지지하고 믿어주며 건강한 독립을 기대하며 격려하는 사람이다. 지금 우리는 정서적으로 아이 편에 서 있는가? 아니면 아이의 반대편에 서 있는가? 무엇을 위해 거기 서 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다음 영상에서 이어집니다. 다음 영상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